자, 환단고기 또 시작합니다. 대흥 57년 황제께서 붕어하시니 묘호를 세종, 시호를 광성문황제라 하다. 국인은 그의 족제 원의를 즉위시켰으나 성품이 포악하여 나라를 다스릴 수 없었다. 갑술년 국인은 이를 폐하고 선제의 손자 화홍을 맞아 즉위시키고 개원하여 중홍이라 하였다. 이듬해 붕어하시니 묘호는 인종, 시호는 성황제라 하였다. 황숙인 숙린이 즉위하니 이를 목종 강황제라 한다. 의종 정황제, 원유 강종, 희황제 언의, 철종 간황제, 명충을 지나 성종 선황제 인수에 이르다. 타고난 모습이 영명하시고 덕은 신과 같고 재능은 문무를 겸비하였으니 곧 태조의 풍채가 있었다. 태조 대조영을 많이 닮았다 이거죠. 남쪽으로는 신라를 평정하여 이물, 철원, 사불, 아면 등의 칠주를 두고 북은 염해, 나산, 갈사, 조나, 석형 및 남북 우루를 공략하여 제부를 두고 장백의 동쪽을 안변이라 하고 압록강의 남쪽을 안원이라 하고 모란의 동쪽을 천리라 하고 흑수의 강변을 희원, 난하의 동쪽을 장령, 장령의 동쪽을 동평이라 하며 우루는 북쪽에 있다. 대개마의 남북에 자리잡고 땅의 넓이 구천리로 영토는 크게 열리고 문치는 널리 가득 퍼졌다. 위론 국도로부터 밑으론 주연에 이르기까지 모두 학식 있고 구서오계를 아침 저녁으로 읽고 익혔다. 춘추의 공적을 생각하여 뭇사람이 의논하여 인재를 추천하며 공물을 바쳤다. 사람들은 이미 힘을 길렀고 집집마다 모조리 나라의 쓰임을 기다리니 이로부터 국세는 부강하여 나라의 안팎이 모두 편안하게 즐거웠으니 절로 도둑질이나 모사의 폐단이 없어졌다. 당나라, 왜, 신라, 거란 할 것 없이 두려워하며 복종하지 않음이 없었으니 천하 만방은 모두 이로써 성인 홍치의 해동성국이라고 흠송하였다.
5대가 바뀌었을 때 야율은 빈번하게 몇 차례 싸움을 일으켜 왔으나 종래 굴복시키지는 못했고 뒤에 장종 화황제 이진, 순종 안황제 건황, 명종 경황제 현석을 지나 애제 인선에 이르러 거란에게 멸망되니 세조로부터 15세를 전하여 259년을 누렸다. 뭐 15세 259년이면은 뭐 대단하네. 이것도 대단합니다. 대진국. 목종은 개원하여 정력이라고 했고 의종은 영덕, 강종은 주작, 철종은 태시, 성종은 건흥이라 하고 장종은 함화, 순종은 대정, 명종은 천복, 애제는 청태라고 개원하였다. 대진국의 남경인 남해부는 본래 남옥저의 옛 땅이다. 지금의 해성현이 그것이다. 서경인 압록부는 본래 고리국이요 지금의 임황이다. 지금의 서요하는 곧 옛날의 서압록하였다. 고로 옛책에서의 안민현은 동쪽에 있으며 그 서는 임황현이다. 임황은 뒤에 요나라의 상경 임황부가 된다. 곧 옛날의 서안평이다. 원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개원하였다. 과거의 역사책에서 발해의 연호를 하나같이 전하지 않았으니 통탄할 일이다. 아휴, 과거의 역사책 참. 이 남옥저, 종래 옥저를 함경도의 동해안이라 비정하던 반도사관은 어디로 꼬리를 감추고 숨을 것인가? 남옥저가 남만주의 해성현이라면 옥저야말로 오늘날의 요동반도 남쪽임에 틀림없지 않은가? 임황, 열하성 임서현에 있어 황수를 굽어본다. 한때 황수를 서압록이라 부른 듯하다. 서안평, 임황이 서안평이언을 옛 역사에선 서안평을 압록강 하류, 오늘날 의주의 대안 정도로 해석했으니 기가 막힐 일이다. 임황은 바로 열하성의 서쪽 임동이란 지점이니 그 옛날 고구려 장성지가 있는 바로 동쪽 만주와 몽고의 국경지대에 있는 것이다. 자, 일단 가만있어 봐. 이게 뭘 했지? 자, 하나 더. 자, 정주는 의려국이 도읍으로 한 땅이다. 선비 모용괴에게 패하여 핍박받을 것을 걱정하다가 재빨리 생각하기를 나의 혼이 아직도 오히려 망하지 않았으니 어디 간들 이루지 못할 것인가 라고 했다. 은밀하게 아들 부의라에게 맡겨서 백랑산을 넘어 밤에 해구를 건너게 하였더니 따르는 자 수천이라 마침내 바다를 건너 왜인을 평정하고 왕이 되었다. 자칭 삼신의 부명에 응한다고 하여 군신으로 하여금 화려의 의식을 올리게 하였다. 혹은 말한다. 의려왕은 선비 때문에 패하여 도망쳐서 바다에 든 후 돌아오지 않았다. 자제들은 도망쳐서 북옥저를 보존하고 이듬해 아들 의라가 즉위하니 이때부터 모용괴가 또다시 국인을 침략하였다. 이에 의라는 무리 수천을 거느리고 바다를 건너 마침내 왜인을 평정해서 왕이 되다 라고. 불라인지 의라인지 정확하지 않은데 이 발해하고 왜하고 이 대진국하고 왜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자, 모용괴 5호 16국 중에서 전연의 일대왕인 남연왕 모용덕의 조부, 몽고족과 퉁구스족의 혼혈족으로 불리는 선비족 출신이다. 아, 이거 뭐 우리나라 성씨 모씨 있잖아요. 모씨 이겁니다. 이거 모씨. 보다 자세히 말하면 선비족은 흉노의 모돌에게 쫓긴 동호족의 한 갈래로서 선비산에 숨었던 동호족의 후예이다. 자, 신라도 맨 흉노 출신이지 뭐.
그 다음에 부명, 하늘이 제왕될 사람에게 주는 표식. 3. 의려왕. 모용씨에게 망하고 일본으로 건너가 왕이 되었다. 모용씨는 연의 왕으로 3세기경 만주지방에 강력한 세력을 가지고 285년 경에 농안 부근에 살던 부여를 멸망시키고 남쪽으로 몰아냈다. 이때의 모용씨는 모용괴로 보는 것이 타당할 것이며 쫓겨간 의려왕은 부여왕이었을 것이다. 의려를 일본의 스진천황이라 추정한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